신성통상이 올 한해 탑텐에 이어 폴햄도 공격적인 매장 확대에 나서고 있습니다. 특히 롱패딩 프로모션을 통해 올여름에 먼저 선보였던 전략이 시장에 통하면서 실적 성장에 힘을 실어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박주연 기자입니다.
캐주얼 시장의 불황에도 불구하고 폴햄의 하반기 성장이 기대되고 있습니다. 대다수의 영캐쥬얼 브랜드들은 2011년 정점을 찍은 후 내리막길 신세를 면치 못하고 있습니다. 지오다노를 비롯해 폴햄, 니 등 겨우 몇몇 대표 주자만 명맥을 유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가운데 폴햄은 충성도 높은 고객들의 이세를 겨냥하며 패밀리 브랜드로 jump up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폴햄은 최근 성인 캐주얼과 키즈 의류를 함께 접목한 복합 매장을 연이어 오픈하고 있습니다. 어른 옷을 구매하러 왔다가 귀여운 아이 옷을 보고 패밀리 룩으로 연출할 수 있도록 했는데 자연스럽게 구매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가족형 고객을 겨냥해 1+1 행사를 진행하고 가성비 상품들을 쏟아냈는데 주간 1만 장 이상의 판매고를 올리고 현재까지 30억 원의 누적 매출을 기록했습니다.
경량 베스트 아이템 단일 아이템으로 주간 1만 장 그리고 금액으로는 3억에 달하는 매출을 올리고 있습니다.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는 사전 기획을 철저히 함으로써 원가를 절감하고 물량을 집중하였기 때문에 가성비를 올릴 수 있으므로.
그동안 폴햄은 저렴하지만 믿음직스러운 품질을 고집하는 염태순 회장의 경영 철학으로 자체 생산 공장을 통해 원가 절감을 위해 노력해왔습니다. 이러한 노력 덕택에 싼 게 비지떡이다라는 소비자의 편견은 값싸면서도 질 좋은이라는 인식으로 이어졌습니다. 아울러 신성통상 브랜드 통합으로 출시한 친환경 발열내의 역시 폭발적인 반응을 보이면서 폴햄은 아직 겨울 성수기가 다가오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매출 상승이 두드러지고 있습니다. 폴햄은 올해 전국 250개 매장을 열고 매출 1,800억 원을 달성하겠다는 계획입니다.
폴햄이 가지고 있는 긍정적인 브랜드 이미지와 메시지를 강화하고 1020 세대가 함께 공감할 수 있는 아이템과 컨텐츠를 개발함으로써 대한민국 대표 브랜드로서의 입지를 굳게 다질 예정입니다.
사계절 중 가을, 겨울은 패션업계에서는 한 해 실적 농사를 좌우하는 본격적인 성수기나 다름없습니다. 유니클로의 빈자리를 제대로 꿰찬 국내 브랜드들이 본격적인 성수기를 맞아 공격적인 행보를 이어갈 것으로 전망됩니다. 빡쎈뉴스 박주연입니다.